여보세요?
나요 언니, 잘 지내요?
네, 오랜만이네요. 얼굴 한번 보러 가야 되는데 맞벌이 하다 보니까 시간이 영 안 나서 못 가봤어요. 미안해요.
에이, 그런 건 전혀 안 서운해요. 서로 살기 바쁜데 뭐 어때요? 저도 언니 오빠 보러 못 찾아가고 있는걸요.
<laughs> 나이 들수록 더 살기 바빠지는 것 같아요. 아가씨도 지금 하고 있는 분식 장사 많이 바빠졌다고 들었어요. 그 근처에 큰 학원이 생겨서 학생들 엄청 많이 들어오죠?
아무래도 그렇죠. 그래도 다 돈이니까 힘든 것도 모르고 장사하고 있어요.
장사하는 사람한테는 장사 잘 되는 게 제일이죠. 우리 딸도 그 근처 학원 다니고 있어서 매일 고모 본다고 얘기하거든요.
그래요? 수진이가 내 얘기도 하나 보네요.
당연하죠. 저녁 식사마다 고모 가게 가서 밥 먹는데 나중에 딸 마중 나갈 겸 저도 언제 한번 아가씨네 가게 들릴게요.
네, 언제든지 오세요. 어른들이 즐길 거리가 딱히 없긴 한데 배달이라도 시켜서 대접할게요.
아우, 대접은 우리가 해줘야죠. 우리 딸이 고모네 분식집이 근처에 있으니까 그나마 저녁 식사를 든든히 챙겨 먹는걸요.
수진이가 잘 먹긴 하더라고요. 앞으로 더 잘 챙겨줘야겠네.
저도 남편도 아가씨한테 늘 고맙게 생각하고 있어요. 조만간 갈비 하나 보낼게요. 우리 친정에서 양 두둑하게 보내준다고 했는데 우리 세 식구 먹고 시댁까지 나눠줘도 엄청 많이 남거든요. 우리 수진이 항상 잘 봐달라는 뇌물이에요. <laughs>
<laughs> 감사해요, 언니. 안 그래도 오늘 수진이 일 때문에 전화한 건데.
그래요? 우리 수진이가 왜요?
언니 아직 모르는 거 보니까 수진이가 말 안 했나 보네요.
무슨 일인데요? 수진이가 어떤 사고라도 쳤어요?
사고라면 사고일 수 있는데 오늘 먹은 걸 계산 못했어요.
아, 그래요? 수진이가 돈을 안 내고 그냥 먹은 건가요? 고모네 가게 가더라도 꼭 돈은 내고 먹으라고 단단히 가르쳤는데.
사정을 들어보니까 버스에 지갑을 두고 내린 모양이더라고요.
아이고, 그랬구나. 수진이한테 따로 연락이 없어서 몰랐어요. 제가 미안해요. 제가 지금 계좌이체 할게요.
아, 뭐, 우리 사이에 돈 때문에 이러는 거 째째하다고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 사실 이런 거 봐주기 시작하면 나중에 수진이 버릇도 그렇고 오빠랑 저랑 관계까지도 괜히 어색해질 수 있잖아요?
네?
당연히 언니네 가족들이 돈 떼먹을 리 없다는 거 잘 알죠. 수진이나 오빠나 언니나 배려심 많은 가족들이잖아요. 근데 돈이 걸리면 사람 일이라는 게 모르는 거 아니겠어요? 다른 것도 아니고 돈 문제로 불편해지면서 서로 어색해지는 건 시간 문제니까요. 제 말 무슨 뜻인지 알죠?
네, 그럼요. 가족 관계일수록 돈 문제는 깔끔해야 한다는 거 동의해요. 더군다나 서로 각자 가정이 생겼다면 더더욱이요.
언니가 이해해주니 이제야 이런 용건으로 전화한 제 마음이 편안해지네요. 너무 서운해하지는 마요. 겨우 수진이한테 돈 못 받은 걸로 일숙구처럼 구는 거 아니니깐.
네, 가족이라고 해서 무조건 공짜 식사하게 해달라고 할 생각 전혀 없어요. 그건 저희도 불편해서요.
그렇죠. 언니한테 이런 말 하는 거 처음이라서 기분 나쁘게 받아들이면 어쩌나 고민 많이 했는데 역시 언니는 통이 커서 좋아요.
에이, 뭘요. 계좌번호 좀 보내주시겠어요? 지금 바로 돈 보내줄게요.
고마워요, 언니.
그날 저녁. 여보, 오늘 수진이 일로 아가씨한테서 전화 왔었어. 수진이 일로? 왜? 수진이가 오늘 버스에서 지갑을 잃어버렸나 봐. 그걸 깜빡하고서 고모네 가게에서 분식 먹었다가 계산을 못했다네. 내가 낮에 이체해주긴 했는데 그 일로 혹시나 아가씨가 기분 상해했으면 다시 한 번 더 미안하다고 전해줘. 아니 이게 다 무슨 소리야? 계산을 못해? 애 먹은 밥값을 이체해줬다고? 어, 왜? 뭐하러 그래? 내가 미리 계산해둔 게 있는데 걔가 아무 말도 안 했어? 뭐? 계산해뒀다니 그게 무슨 소리야? 우리 둘 다 바빠서 수진이 저녁 못 챙겨주니까 고모네 분식이라도 챙겨 먹게 하려고 내가 가게에 매달 30만 원씩 달아놨어. 뭐? 고모가 그런 말은 안 하던데? 수진이도 모르는 것 같고? 수진이한테는 굳이 말 안 했지. 그냥 동생한테 30만 원 매달 달아놓겠다고 하면서 애한테는 아빠가 결제했다는 말 하지 말고 고모가 사주는 거니까 그냥 먹고 가도 된다고 그렇게만 말해달라 했다고. 그게 정말이야? 그런데 왜 고모는 오늘 낮에 전화해서 돈을 달라고 한 거지? 와, 이거 웃기는 애네. 그럼 지금까지 입 싹 닫고 내 돈을 계속 떼먹고 있었단 얘기잖아. 난 고모가 당신 돈 달아놓은 거에 대해서 아무 말도 없어서 그런 줄은 까맣게 몰랐어. 알았으면 계좌이체 안 해줄걸. 나한테 미리 말하지 그랬어. 그냥 동생한테 개인적으로 하는 부탁이라 굳이 말 안 했지. 근데 이 자식이 내 돈을 떼먹고 있을 줄은 몰랐네. 그것도 오늘은 당신 돈까지 떼먹은 거잖아. 아무리 돈이 필요해도 그렇지 어떻게 조카랑 가족들 상대로 꼼수 부릴 생각을 해? 괘씸하긴 하다. 다른 돈도 아니고 애 밥값 달아놓은 건데 그걸 입 싹 닫고 떼먹다니. 그러니까 말이야. 내가 지 자식한테 용돈 준 거 생각하면 손가락으로 다 꼽기도 힘들어. 그런데 내 자식한테는 지가 파는 오뎅값 하나도 아깝다는 거잖아. 돈이 필요하면 차라리 나한테 솔직하게 말할 것이지. 그랬으면 30만 원이 아니라 50만 원, 100만 원도 빌려줄 수 있는데. 아휴, 어이없다 정말. 수진이가 오늘 지갑 잃어버린 거라서 어제까지만 해도 계속 결제하면서 먹었을 거야. 아휴, 내가 3달 전부터 30만 원씩 자동이체되도록 만들어놨는데 이건 까먹었다고 변명하기엔 너무 긴 시간 아니야? 고모도 참 너무한다. 그 가게 차린다고 당신한테서 7천만 원도 빌려갔잖아. 그러니까 생각할수록 더 괘씸하네. 안 되겠다. 7천만 원 빌려주면서 여유 될 때 갚으라고 했는데 당장 내놓으라고 해야겠어. 고모가 지금 30만 원도 몰래 떼먹고 있었는데 7천만 원 달라고 한다고 순순히 내주겠어? 줘야지 어쩔 거야. 안 주면 매제한테 연락해서 달라고 할 거야. 그쪽에서 먼저 인정사정 없게 나왔으니까 우리 쪽에서도 국물도 없어야지. 당신 직계 가족 일이니까 당신이 잘 해결할 거지?
내가 알아서 할게. 신경 쓰지 마. 오늘도 이런 걸로 당신 신경 쓰게 해서 미안해. 아니야. 고모한테 얻어먹었다면 빚진 기분 들어서 지금처럼 냉철하지도 못했을 거야. 다음 날. 여보세요?
나예요.
네, 어쩐 일이세요?
어쩐 일이겠어요? 우리 남편한테서 8천만 원이나 빼갔다는 소식 듣고 전화했죠. 모를 리가 없을 텐데.
네, 알죠. 그게 왜요?
그게 왜요라니? 내가 오빠한테서 빌린 돈은 7천만 원이었어요. 그런데 8천만 원을 받아갔다는 게 말이 돼요? 양아치도 아니고?
양아치한테 양아치냐는 소리 들으니까 당황스럽네요.
뭐라고요?
7천만 원이건 8천만 원이건 그걸 왜 저한테 연락해서 따져요? 아가씨 오빠랑 이미 해결한 거 아니었어요?
오빠는 말이 안 통하니까 그렇죠. 오빠가 막무가내로 나올 때 언니도 가만히 있었다는 거잖아요. 그나마 언니는 생각이 있는 것 같으니까 전화한 거라고요. 가족끼리 정말 너무한 거 아니에요?
조카한테 한 끼 정도 무료로 대접해주지 못할 망정 조카 밥값 몰래 떼먹으니까 쏠쏠했어요? 어른이 되어서는 어떻게 애 돈을 뺏어먹을 생각을 해요? 창피하지도 않아요?
뭐가요? 내가 창피할 게 뭐가 있는데요? 수진이가 말 안 해줬나 본데 내가 매달 들어온 30만 원 그냥 받은 거 아니에요. 조카라서 서비스 준 적도 많다고요.
그게 30만 원치나 될지 안 될지 우리가 어떻게 알겠어요? 우리가 우리 애 밥을 그냥 공짜로 달라는 것도 아니고 우리 남편이 선결제를 했는데도 아가씨는 굳이 조카한테 돈을 받아먹은 거잖아요. 아가씨가 지금처럼 쌈심 지키고 억울해할 입장은 아니지 않아요?
그래서 지금 8천만 원으로 복수라도 하겠다는 거예요?
솔직히 그 조그만 구멍가게 같은 분식집 차리는데 7천만 원까지 들었을까 하는 의심도 없지 않아 있어요.
뭐라고요? 그럼 내가 그때 거짓말해서 오빠한테 돈을 더 받아내기라도 했단 거예요? 뭐예요?
제가 느끼기엔 고모네 가게 규모가 7천만 원 사이즈는 아닌 것 같아서 하는 말이에요. 반은 가게 차린 데 쓰고 또 반은 지금처럼 꿀꺽했을지 누가 알겠어요? 그냥 내 생각이 그렇다고요.
이봐요, 언니. 겨우 월 30만 원씩 먹었을 뿐인데 그렇게까지 모함하지 마세요. 100번 양보해서 내가 잘한 거 없다고 쳐요. 그럼 언니네가 하는 행동은 올바른 태도예요? 치사하게 동생 부부 상대로 돈 장사하고 싶어요?
가족끼리는 돈으로 불편하게 엮이면 어색해진다면서요. 아가씨 행동 때문에 저희가 충분히 불쾌했지만 8천만 원으로 돌려주셨으니 이 이상 얼굴 안 볼 정도로 어색하게 굴진 않을 생각이에요. 오히려 우리 아량에 감사해야 하는 거 아닌가요?
더러워서 진짜. 나 그 30만 원 겨우 세 달치만 받은 거거든요. 다 해봐야 돈 100만 원도 안 되잖아요. 그것 때문에 우리가 빚까지 내서 8천만 원을 갑자기 내주는 건 말이 안 된다고 생각하는데요.
7천만 원 빌려간 지가 언젠데 아직도 갚을 기미가 없어요. 그냥 이자 붙여서 일찍 줬다고 생각하세요. 그리고 저희 돈 30만 원 때문에 이렇게 일수꾼처럼 구는 거 아니에요. 아가씨가 어디 가서 버릇 잘못 들었다는 소리 들을까 봐 초장부터 이런 돈 문제를 올바르게 하려는 거예요. 특히나 우리 조카들이 엄마 보고 더러운 돈버릇 들면 안 되잖아요.
뭐라고요? 얼마 되지도 않는 돈 좀 먹었다고 별소리를 다 듣네. 오빠나 언니나 끼리끼리인가 보네요. 그냥 동생 용돈 준 셈 치면 어디 덧나나?
꼭 사기꾼들 기질이 있는 사람들이 적반하장으로 굴던데 아가씨야말로 사기꾼들이랑 끼리끼리인가 봐요. 그럼 고모부랑 조카들도 사기꾼 피가 흐르고 있을라나?
왜 남의 가족을 모함해요? 나는 못해서 안 하고 있었는 줄 알아요? 솔직히 수진이가 누굴 닮았는지 우리 가게 와서 처먹을 때마다 멧돼지가 따로 없던데요? 남의 가족 운운하기 전에 언니네 딸 먹성부터 고치세요.
우리 딸이 그렇게 보기 싫었으면 미리 말을 하지 그랬어요. 진작에 그 가게 빼도록 만들었을 텐데 이제야 가게 정리하게 만들어서 아쉽네요.
가게를 정리했다니 그게 무슨 말이에요?
고모부가 돈이 어디 있어서 8천만 원을 줬겠어요. 가게 담보 잡고 있던 적금까지 다 아껴서 준 거라고 남편이 그러던데요? 몰랐어요? 하긴 몰랐겠다. 가게 명의도 적금도 다 고모부 앞으로 되어 있었으니까.
미쳤어요? 남의 가족 망하게 할 작정이에요? 담보까지 잡게 만들면 어떡해요?
그러게 왜 자기 자식 귀한 줄은 알면서 남의 자식 귀한 줄 몰라요. 우리 딸 모함한 것까지 그 대가 받은 거라고 생각하세요.
언니!
아, 그리고 우리 딸이 사교성이 너무 좋아서 친구가 좀 많아요. 장사할 땐 입소문이 너무 중요한 거 알죠?
무슨 뜻이에요? 지금 수진이 시켜서 우리 가게 손님 발길 끊기게 만들겠다고 협박하는 거예요?
한참 장사 잘 될 때 정리하면 마음이 더 아프잖아요. 손님 발길 끊겨서 자연스럽게 정리하는 게 낫지 않겠어요?
꼭 이렇게까지 해야겠어요? 우리 남 아니고 가족이거든요?
고모는 우릴 가족으로 생각해서 그렇게 돈을 야금야금 뜯어갔어요? 애 용돈에도 군침 흘리고?
그건 장사를 원래 그런 거예요. 가족이면 오히려 팔아주고 해야지.
가족이면 오히려 챙겨주려고 했어야죠. 그랬다면 우리도 알아서 고모네 분식 팔아주려고 했을 거예요. 우리더러 배려심 많다면서요. 잘 알면서 그걸 이용 못하는 고모가 바보네요.
뭐라고요?
너무 서운하게 생각하지 마요. 가족이기 때문에 어디 가서 언행 똑바로 하라고 혹독하게 가르쳐주는 거예요. 고모 하나 때문에 우리 식구 전체 얼굴이 똥칠당할 순 없잖아요.
이 언니가 진짜...
저랑 오빠 찾아와서 진심으로 사과하면 가게에 대한 아주 과한 처사는 하지 않을게요.
언니, 언니, 진짜 그 가게는 안 돼요.
이후에 아가씨가 찾아와 저희 남편과 저에게 자기가 큰 실수를 했다고 힘들어서 그랬다며 정말 정말 미안하다고 사과를 해서 저희 부부는 더 이상의 대응은 하지 않기로 하고 일을 마무리하려고 하였습니다. 하지만 저희 남편과 제가 하는 대화를 수진이가 우연히 듣게 되었나 봐요. 딸아이에게 이런 사실은 알려주기 싫었는데 저희가 부족했나 봐요. 고모에게 너무 실망이라며 정말 친구들과 고모 가게를 발길을 뚝 끊었고 지금 그 분식집은 매출이 많이 줄었다고 하더라고요.